딱 걸렸네. 유하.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저희는 지금 동탄으로 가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글램핑을 하기로 했어요.
삼백 미터 앞에
안 예뻐. 그러니까. 이마트 동탄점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민성님이 운전을 하고 계시거든요.
벌벌 떨려. 덜덜.
거의 마지막 영상이 다른 친구들도 다 지금 개인적으로 버스 타고
다른 친구
일 킬로미터 앞에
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어제 술 마셔가지고 <laughs> 네 명이서 도, 동창회를 했는데 어제 딱 마침 술을 많이 자신 친구가 한 명 있어서 그 친구 때문에 <laughs> 걱정이
너무 자주 만나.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많이 됐거든요. 혹시나 못 올까봐. 근데 다행히 연락이 됐고
<laughs> 다행히 연락이 돼.
다행히 일어나서 저희는 지금 무사히 가고 있습니다.
아.
안전운전 하길 말아주세요. 안녕.
머리 좀 그만 넘겨.
뿅.
이마트 도착. 너 너네 무슨 커플룩이니?
빼요.
우리 뭐뭐 사야 되지?
고기. 고기.
고기면 돼?
술. 고기.
라면. 난 술 못 먹음. 아, 근데 쌈장 같은 거 사기 진짜 아깝네.
응.
마늘.
너무 적지? 야, 니네 이거 안 먹지? 나 이 빨간 거 제일 싫어해.
어, 나 별로 안 먹어.
이거 너무 적어?
아, 적을 거. 야, 우리 사람 네 명인데 이거 두 개 사자. 아, 그럴까? 그럴까? 마늘 이 정도면 되나?
야, 나 새우탕.
아,
야, 우리 오늘 술 많이 먹어?
얘 술 못 먹잖아.
난 못 먹어.
술 많이 먹어, 안 먹어? 그럼 나 갖고 올게.
술 적당히 먹어야지.
라면. 아, 맞아.
야, 그래, 어제도 많이 먹었어.
맞아.
야, 우리 티라미수 하나만 사면 안 돼?
나쁘지 않아.
후식으로?
아, 뭐래.
생일이잖아, 저희 거의.
아, 아, 얘들아.
야, 뭐야?
아,
빵이야? 빵이 왜 이래?
야, 이거 사자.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너무 맛있겠지 않아?
응.
아니면 이런 것도.
나 약간 어 케이크류 먹고 싶어.
아니, 이런 거 어때?
근데 이건 너무 비싸.
한번
이거 이거 배추김치.
그래?
응.
딱딱해. 탱탱해. 탱탱해. 나의 궁둥이 탱탱해.
나 그게 너무.
그니까. Oh my God.
아침에 해 개뜨거웠어.
뭐야 너?
야, 왜, 왜 이렇게 쫑쫑이 소리가 나와?
아, 너 이거 봉숭아 물들인 선 거구나.
봉숭아 물들였어. 와, 네 옆에 있으니까 진짜 뚱뚱이 손이다.
야, 호숫가 찍어줘, 브이로그에.
뭐라고?
야, 가위바위보 사람 두 명.
진 사람 두 명이 고기 굽기.
안내, 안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싸.
안내, 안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하.
아,
잠깐만, 맛없게 구울 것 같아.
이거는 근데 기분이 그렇게 안 좋아. 고기 자랄이구나.
야, 냄새 맛있겠다.
야,
아, 참 얘들아, 우리 집에도 바비큐 있어. 와서 먹어.
아뜨.
우리 옥상에서 먹을 수 있거든.
야, 야, 저기 목장갑 있어. 목장갑 끼고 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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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도와주러 오셨어.
야, 어떡해 우리.
마야르다, 마야르. 빨리!
어! 오? 아!
아, 야, 야, 왜 빼, 왜 빼, 걔를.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뭐 괜찮아.
어, 야, 이건 못 먹어. 야, 잠깐만, 무서워. 아,
야.
누가 고기를 일으키고.
어떡해, 못 먹어.
먹을 수 있어.
이걸 어떡해.
삼겹이 길기 때문에 자, 고기 종류.
삼겹이랑 목살이요.
삼겹이랑 목살이요.
목살을 먼저 구는 거고요. 삼겹은 나중에 구는 거고요.
아, 어떡해.
아깝다.
기름이 떨어져서 올라오는 거고, 숯은 지금 까맣죠.
네.
일 분 정도 놔두는 거예요. 뚜껑을 열어서 공기를 집어넣어서 불을 다시 피우는 타입.
Scissorman, scissor girl.
자, 잘 나온다.
연기가 막 나니까 자꾸 타는 것 같아서 걱정이죠.
네.
저거는 이 연기는 타는 연기가 아니라 기름이 떨어지면서 회전하는 연기.
네. 음.
짜, 짜, 짜.
네, 이거 많이 뿌려야 맛있더라고요.
짜! <laughs> 짠 거 좋아하는구나. 얘는 두껍기 때문에
얘도 넣을까? 얘 어떻게 넣지?
어, 맛있겠다.
배고파.
그러니까 빨리 먹자.
누가 골랐어?
It's me.
잘했어.
야, 야, 된장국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죽은 고기 살려줘.
음.
벤치 넣어놔?
벤치 하자.
어, 여기 여기 자리.
어, 벤치 냄새.
야, 내가 여기 앉으면 안 돼?
아니, 너 여기 앉은 거야. 정면으로 나오니까. 정면으로 나오니까. 아, 얘 진짜.
야, 나 사진 좀 찍으면 돼.
어, 야, 너네 왜 아무도 안 앉아?
젓가락 남는 거 없어?
여기, 여기, 여기 널렸어.
아, 여기 있다.
아, 하나. 음. 이렇게 하나 찍었어?
아, 이거 안 찍었어. 김치 안 찍었어.
진짜 고기 나오면 같이 찍어.
아니, 내가 목살이라 기름이 많이 안 나와서 김치를 굽기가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는데?
아우, 추워.
조심.
중간이 없는.
와우.
야, 사진 많이 찍어야겠다, 이거.
어, 벌써 냄새 미친. 와. 와우, 와우. 야, 잠깐만, 많이 해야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서 이거 지금 너무 맛있어. 아까 누가 김치 많이 굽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
음, 그러면 안 돼. 화학약품 있어.
아, 그래? 어, 역시 화학과.
나는 일찍 죽을래. 국자 있잖아, 국자. 국자 갖고 와.
아, 공짜 이거?
아씨.
나 일찍, 나 일찍 죽는다 했는데?
도구는 사용해야지. 야, 근데 저기서 약품 한번 처리했다고 하면 탱고서 먹으러 갔어.
날라갔을 거야, 약품.
아, 몰라. 난 휴지를 닦을게. 뭐야, 없어? 있어? 하나 더 있어. 배고파가지고 애들이 다 굶주렸어.
이건 뭐야? 맞아. 뿌릴 거.
아.
It's me, Mario.
음. 아, 맛있다.
음.
야. 야. 배부른데. 이거 순두부찌개도 다 해 먹어봐. 진짜 맛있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아, 귀여워. 집에 가기 싫어요.
어, 추워.
집에 가지 마, 베이비.
베이비.
야, 마지막 들어온 사람 문 닫고 와야지.
진짜
정윤아.
야야야, 성윤아, 간 김에 강당에 있는 거.
아, 아, 성윤아. 에이.
야,
야, 진짜 야박하다.
그냥 웃지.
어머.
아, 귀여워.
이거 몰라.
약간 추임새 같은 건가 봐.
지금 뭐 보는 거? 뭐 악보 보는 거야?
어.
오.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로 사슴코는
코는
천천히 해줘야 돼.
매우 반짝반짝이는 코.
만일
이거 아닌데 기다려봐.
만일 내
기다려.
만일
만일 내가
봤다면 나나나나 했게.
울고 울고 했게.
에? 아니야. 동심을 파괴하고 있어.
이거 해볼게.
너 이거 중고나라에서 산 거야?
기타 나라 했었어.
새 거야?
새 거지. 나의 사춘기에게.
에? 볼빨간 사춘기?
근데 약간 어거지야. 그러니까 너네가 불러야 되는 거야.
해봐.
기다려봐. 나 지금 손이 너무 얼었어. 야, 너 못하겠는데?
어? 시작한 지 삼 초 됐는데?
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질 줄 바랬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가사를 알아요. 부르지.
아름답게 아름답게.
야, 입에 이렇게 뭐가 묻었으면 말 좀 해주지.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말을 안 해?
아무도 네 얼굴 관심 없었으니까.
그랬어.
Not your face.
칠 수 있는 것처럼.
이거 보아바 구아바 아니야?
어?
어? 그거 해줄까?
구아바
망고가 유혹하네.
딱 걸렸네.
김씨 요즘 뭐하냐?
김씨 자고 있을걸?
나 저 드립 제일 좋아. 아, 발이 왜 이렇게 쥐가 날 것 같지? 추워서 그런가?
딱 걸렸네.
딱 걸렸네.
개 귀여워.
시즌을 났네.
이거 언제 써 근데?
나 절대음감이야.
네?
그래?
안녕.
안녕.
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 온 세상이 너무나 캄캄해 매일 밤을 울던 날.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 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을 난 아껴서 사랑받을 수 없어요. 너무나 미워서. 엄마는 아빠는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시간이 약이
아니, 아니야.
하나, 둘, 셋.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